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입니다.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이십사 절의 말씀부터 합독하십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아멘. 야곱이 만난 하나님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신년 감사 주일입니다. 지금 이 시간 예배 현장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분들이나 각 가정에서 실시간으로 영상을 드리, 영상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 위해 올 한 해 우리 교회 표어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축복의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고 브니엘의 아침 햇살을 받으며 가나안을 향해서 나아갔던 것처럼 올 한 해도 우리 봉산의 모든 교우들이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를 온몸으로 받으며 축복의 가나안 땅을 향해서 힘차게 전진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설교의 주제는 야곱이 만난 하나님입니다.
야곱은 누구일까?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쌍둥이 동생으로 태어납니다. 태어날 때 형의 발 뒤꿈치를 붙잡고 세상에 나옵니다. 지기 싫어하고 욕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야곱이라고 하는 뜻이 보니까 발 뒤꿈치를 잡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어느 날 그는 형의 장자의 명분이 탐이 납니다. 어떻게 하면 저 장자의 명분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 하루는 형이 사냥을 하고 돌아옵니다. 아마 배가 좀 시장했을 겁니다. 그때 야곱이 팥죽 한 그릇을 형에게 갖다 주면서 거래가 시작이 됩니다. 이 팥죽을 줄 테니까 장자의 명분을 나한테 넘겨라 그랬습니다. 에서는 이 장자의 명분이 그렇게 중요한 줄 모릅니다. 성경에 보니까 가볍게 여겼더라 그랬습니다. 쉽게 말하면 팥죽 한 그릇과 장자의 명분을 팔았던 겁니다. 그 다음에 야곱이 어떤 일을 하게 되냐면 눈이 보이지 않고 나이 많은 아버지를 속입니다. 그래서 에서에게 돌아갈 모든 장자의 축복권을 기도를 통해서 야곱이 다 받게 됩니다. 이것을 알고 에서가 대성통곡을 합니다. 어머니가 보니까 둘 다 아들을 잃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취했던 방법이 무엇이냐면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가 야곱을 멀리 보냅니다. 그것이 어디냐면 밧단 아람인데 이게 외갓집이었습니다. 야곱은 이십 년 동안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살게 됩니다. 결혼도 합니다. 자녀들도 낳게 되고 거부가 되었습니다. 한 이십 년쯤 지내다 보니까 고향 생각이 나는 겁니다. 지금 부모님이 살아계실까? 설레는 마음도 있고 굉장히 좀 답답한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고향에 돌아가자고 하니 가장 먼저 떠오른 일이 바로 이십 년 전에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였던 일이 생각이 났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결심을 합니다. 형의 마음을 어떻게 좀 진정시킬 수 있을까 그래서 미리 종들을 형에게 보냅니다. 저에게 좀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런 기별을 하지만 그게 통할 리가 없습니다.
형 에서는 사백 명의 군사를 이끌고 야곱을 향해서 달려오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때의 상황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야곱이 심히 답답하고 두려웠다 그랬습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그동안 이십 년 모았던 재산 한 번에 잃을 수 있고 아내와 여종과 자녀들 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나 답답한 나머지 이 위기를 어떻게 돌파할까? 야곱이 또 머리를 쓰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짐승들입니다. 약 오백오십 마리를 형에게 보내게 됩니다. 선물 공세를 통해서 형의 마음을 좀 누그러뜨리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야곱의 마음은 더 불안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밤중에 일어납니다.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명의 아들을 얍복강을 건너서 이제 건너가게 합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 얍복강을 건너지 못합니다. 자신이 없는 겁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야곱이 홀로 그 밤에 얍복강에 남았더라 그랬습니다. 이 밤이 주는 상징이 뭡니까? 절대 고독, 절대 절망일 겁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은 누구입니까? 학자들에 따라서 분분하지만 오늘 삼십 절에 보니까 야곱은 어떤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님이다 그랬습니다. 송구영신 때 아브라함을 찾아오셨던 하나님 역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야곱이 만난 하나님도 사람의 몸을 입고 야곱을 만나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생뚱맞게 야곱과 씨름을 하자고 하십니다. 지금 상황적으로 보면 이게 지금 씨름할 때입니까? 시기적으로 보면 지금 한밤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야곱은 씨름을 시작을 하는 겁니다. 요즘 티비에 보면 씨름 경기합니다. 남자들도 하고 여자들도 이렇게 합니다. 씨름이 규칙을 보니까 삼 분 정도 하고 일 분 쉬는 겁니다. 삼 전 이 승으로 해서 결판을 내게 되는데, 이 거구들이 이 씨름할 때 보면 막 씩씩거립니다. 있는 힘을 그 짧은 시간에 다 투여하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체력이 많이 소진됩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과 야곱은 씨름을 하는데 날이 새도록 씨름을 했다 그랬습니다. 정말 무의미한 일 같습니다. 지금 에서가 사백 명의 군사를 이끌고 야곱을 향해서 달려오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도와주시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에서의 군대에 맞설 수 있는 천군 천사를 동원해 주셔야만 합니다. 아니면 용병이나 특별한 무기를 야곱에게 주셔서 에서의 군사와 대응할 수 있는 만반의 준비를 갖추게 해 주셔야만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날이 새도록 씨름을 통해서 야곱의 진을 다 빼고 있습니다. 아마 이 씨름은 최소한 여섯 시간 이상 아마 지속이 됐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하나님을 이기려고 용을 쓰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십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기지 못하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이십오 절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지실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이렇게 설교하기도 하고 해석하기도 하는 겁니다. 야곱이 밤새도록 철야 기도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마지 못해서 야곱에게 진 것처럼 하시면서 그의 기도를 들여두셨다, 이렇게 설교를 하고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의문점이 생깁니다. 하나님이 야곱의 기도를 그냥 들어주시면 되지 왜 그의 허벅지 관절을 치셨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오늘 설교의 핵심입니다. 왜 하나님은 장시간 동안 야곱과 씨름을 하셨을까? 도대체 이 씨름에 담긴 이유는 무엇일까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야곱이 지난날 살아왔던 자신의 삶의 방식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씨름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에 보니까 하나님은 에서와 야곱이 어머니 리브가의 태중에 있을 때 이런 말씀을 합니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그랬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의 계보를 잇고 믿음의 조상이 되는 특별히 세 사람이 있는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그 다음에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다. 이게 분명하게 미리 말씀해 주셨던 겁니다. 근데 야곱은 인위적으로 장자가 되기 위해서 형과 아버지를 속입니다. 장자권을 이게 빼앗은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야곱과 씨름하신 이유입니다. 왜 너는 하나님의 순리적인 방식을 거스르고 왜 내 힘대로, 내 방법대로, 내 의지대로, 인간적인 생각으로 장자가 되려고 했느냐? 그거 큰 잘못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 씨름을 통해서 야곱에게 깨닫게 하시려고 하는 겁니다. 자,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은 두 명의 아내를 가졌습니다. 두 명의 여종을 가졌습니다. 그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보면 열두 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일부 다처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일부 일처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적인 방식을 거부하고 세상의 문화에 동화되어 있는 야곱의 잘못을 깨우치기 위해서 날이 새도록 하나님이 야곱과 지금 씨름을 하시는 겁니다. 또 하나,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참 특이하고 희한한 방법으로 외삼촌의 재물을 이제 취득하게 되는 겁니다. 이건 역시도 하나님의 방식이 아닙니다. 고향을 향해 출발할 때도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않고 몰래 라반의 집을 떠나게 되는 겁니다. 나중에 보니까 그 일이 괘씸해서 라반이 자신의 아들들과 종들을 데리고 야곱을 추격했던 일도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돌이켜보면 야곱은 지난날 하나님이 그의 인생에 개입할 틈을 전혀 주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십 년 동안 라반의 집에 있을 동안 그런 하나님을 한 번도 만나지 않았던 겁니다. 그냥 자신의 어떤 지혜, 약삭빠름, 경험, 방법 이런 것들을 총동원해서 살았던 시간이 바로 이십 년의 세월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형 에서의 문제를 푸는데 여러분 어떻게 풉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이나 재물, 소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지금 문제를 풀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과의 씨름을 통해서 깨달음을 주시는데도 야곱은 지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방법은 좀 문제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 방식대로 사는 게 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끝까지 이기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때 어떻게 하십니까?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십니다. 이게 어긋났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허벅지 관절이 어긋났다라고 하는데 이거 쉽게 이야기하면 고관절 탈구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 고관절은 대퇴부, 이 허벅지와 엉덩이 뼈가 붙는 부위인데 몸에서 엉덩이 바깥쪽입니다. 이 고관절 탈구가 일어나려고 하면 자동차에 부딪히는 것 같은 엄청난 충격이 가해져야 된다고 합니다. 이 고관절 후방 탈구가 일어나게 되면 이 허벅지가 안쪽으로 꼬이게 되어서 다리가 짧아지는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야곱이 보니까 절뚝거리며 걸었다. 잘 걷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이겼다라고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야곱에게 큰 충격을 가하시는 겁니다. 야곱의 급소를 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의사들은 환자들을 이렇게 진단을 하면서 환자들의 병이 경미하게 되면 주사 한 방, 그 다음에 처방전을 주어서 이렇게 보냅니다. 그런데 환자의 몸에 암덩어리가 있다라고 하면 긴급하게 수술 날짜를 잡고 아무리 긴 시간이라고 할지라도 환자의 몸에 있는 암덩어리를 제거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셨을까? 이것은 야곱을 이스라엘로 변화시키려고 하는 하나의 영적인 수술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난날 내 마음대로 살았는데, 내 중심대로 살았는데 이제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라고 하는 영적인 수술입니다. 지난날 너는 죄와 욕심으로 살았는데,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살았는데 이제는 하나님을 따라 믿음의 사람으로 살라고 하는 영적인 수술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혹시 야곱처럼 지나온 삶을 돌아보면 내가 내 삶의 주인인 것처럼 살지는 않으셨는지를 한번 회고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여전히 우리 안에 야곱이 가졌던 아집과 교만과 내 뜻, 내 고집이 내 안에 역시 충만하지 않는지를 돌이켜보아야만 합니다. 지난날 우리는 하나님을 이기면서까지도 내 뜻대로 하려고 했던 우리의 삶이 없었는지를 한번 돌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곱의 고관절 탈구를 일으켜주셨을 때에 야곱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을 겁니다. 왜? 제대로 서지 못하니까 굉장히 고통스러웠을 겁니다. 그는 주저앉아서 하나님의 바짓가랑이를 잡으면서 애원했을 겁니다. 요때의 상황을 호세아서 십이 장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이 정확하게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야곱이 모태에 있을 때에는 형과 싸웠으며 다 큰 다음에는 하나님과 대결하여 싸웠다. 야곱은 천사와 싸워 이기자 그 다음에 보니까 울면서 하나님께 은총을 간구하였다 그랬습니다. 야곱의 얍복강가에서의 기도는 두 파트로 나눕니다. 이 전반전의 파트는 야곱이 끝까지 하나님과 싸우는 겁니다. 이기기 위해서 용을 다하는 굉장히 호전적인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후반전에 가면 어떻게 됩니까? 고관절 탈골, 탈골 이후에 그런 전혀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저앉아서 엉엉 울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지난 구십 년 동안 하나님을 이기며 살려고 했던 게 얼마나 큰 잘못이었는지 이제 깨달음이 옵니다. 그러면서 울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한 겁니다. 하나님과 매번 싸우려고 했던 것이 얼마나 무모한 행동이었던지 이제 주저앉아 보니까 정말 그 일이 후회스럽고 하나님 앞에 죄송하기만 합니다. 에서의 문제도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풀어가려고 했던 이것도 돌아보니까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잘못이었는지, 그런 하나님 앞에 그 얍복강가에서 펑펑 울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야곱, 어떤 뜻입니까? 사기꾼이라고 하는 뜻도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겨루어 이겼다는 겁니다. 이겼다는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 앞에 항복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야곱은 하나님과 씨름했던 장소를 뭐라고 불렀습니까? 브니엘, 그렇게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다 그랬습니다.
야곱의 마음에 희망의 해가 떠올랐던 겁니다. 하나님과 날이 새도록 씨름해서 몸은 만신창이가 되었지만 그의 마음은 홀가분해진 겁니다. 지난밤 형에 대한 두려움, 불안 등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제부터 그의 인생의 후반전이 시작이 된 겁니다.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삶을 살아갔던 겁니다. 이 다음에 형과 이 에서의 문제는 어떻게 되었을까? 야곱은 고관절 탈구 이후에 여러분 절뚝절뚝거리면서 얍복강을 건너서 형에게 나아갑니다. 자신의 주변에 아무도 없습니다. 지난, 지난 밤의 상황과는 어떻게 보면 더 악화될 수도 있었을 겁니다. 마침내 형 에서가 다가옵니다. 형 에서가 눈을 들어보니까 구십 세의 노인이 절뚝절뚝거리면서 오는 겁니다. 자세히 보니까 야곱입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에 보니까 야곱은 형에게 일곱 번을 절을 합니다. 그리고 형에게 가까이 다가갑니다. 이때 형의 반응을 여러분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팔을 벌려서 야곱의 몸을 끌어안았습니다. 그리고 입을 맞추고 두 형제가 펑펑 울었다 그랬습니다. 야곱과 에서가 이십 년 만에 상봉하는 그 자리에 누가 계셨습니까? 지난밤 야곱과 씨름하던 하나님이 그 자리에 계셨던 겁니다. 형의 분노의 마음을 측은한 마음으로, 동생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꿔주셨던 겁니다. 이 고대에 있어서 강이라고 하는 것은 경계선을 의미합니다. 하나의 삶에서 다른 하나의 다른 삶으로 전환을 상징하고 있는 겁니다. 야곱은 그 강을 건넜습니다. 그의 전반전과 후반전의 인생이 이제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지난해 여러분은 얍복강 이편에 있었다라고 하면 올해는 그 강을 건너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이기기 위해서 고집하던 자리에서 두 손 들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러한 삶을 이제 올해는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방법, 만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여러분 기도입니다. 기도는 내 것을 주장하는 그러한 내 뜻을 관철하려고 하는 것이 여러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자신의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자신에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도했던 것처럼 그런 기도가 우리 안에 선행될 때에 우리는 언제든지 그 기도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올 한해 우리 봉산의 모든 교우들이 여러분 얍복강의 이런 기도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야곱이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한 이후에 그 인생의 후반부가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역사를 경험했던 것처럼 올 한해 봉산의 교우들이 기도를 통하여 늘 좋은 것으로 선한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